네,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네, 안녕하세요. 미니조아입니다. 오늘은 자리 좀 바꿨는데요. <clears throat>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그 과자가 있어요. 그게 바로 고래밥인데요. 고래밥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한 번만 찍도록 했어요. 미니는 요새는 을숙님이 DIY를 본다고 하셨어요. 한다고 하셨어요. 그래가지고 저도 DIY 찍을까봐 제가 지금은 그거 가요쿵만 만들었잖아요. 이번에는 그거 뭐 DIY인가 그거 만들 거고요. 또 뭐 먹을 거도 준비할 거예요. 네, 저는 과자하고 밀키스 가져온데, 아 맞다, 밀키스 가져올게요. 잠시만요. 네, 죄송합니다. 밀키스. 어제 조금 마셔가지고, 조금이 아니라 <laughs> 많이 마셔가지고 이렇게 돼 있고요. 네, 잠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거는 가위로 뜯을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네, 저는 이 가위로 하겠습니다. 좀 더럽지만 괜찮아요. 제가 먹을 거라 여러분들한테 추천해 주는 거거든요. 네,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구워보겠습니다. 벌써부터 뭐 이게 볶음 양념 맛인데 맛있겠더라고요. 그래서 샀어요. 네, 한 주스 딸게요. 주스 딸게요. 오, 벌써부터 그 연기가 돼요. 네, 지금 제가 저희 오빠가 개콘을 보고 있거든요. 오늘 일요일 아니고요. 다시 보기 있잖아요. 그걸로 보고 있는데 오늘 일요일이 아닙니다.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요. 이 밀키스 뚜껑. 이건 버릴까요?
버릴까요? 버릴게요, 그냥. 네. 한 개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다. 여러분들은 맛없을 수도 있어요. 전 맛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맛없을 수 있어요. 네, 이것으로 저는 이게 맛있고요. 다음에는 또 맛있는 음식이든지 뭐 DIY 만들든지 미니어처 만들든지 또 뭐 소개하든지 그런 걸 하겠습니다. 바이! 다음에 봐요. 바이!